왜 하필 백 년일까? 무엇으로부터의 고독일까? 누구의 고독일까? 왜 고독하게 되었을까? 이 신선하게 느껴지는 느낌은 뭘까? 각 사람의 고독의 양상이 똑같진 않지만 그래도 이 점은 공통되지 않나 하고 포착한 것이 있습니다. 저는 이 소설에서 예기치 않게 고독에서 벗어날 수 있는 실질적인 포인트를 얻었답니다. 바로 제 얘기예요. 안녕하세요. 책 읽는 Miyeon입니다. 추석 잘 보내셨죠? 아직은 구독자 이벤트가 진행 중인데요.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지만 이십오 일까지니까 아직 며칠 더 남아 있습니다. 남겨주신 글들을 보니까 확실히 B세트에 대한 기대가 더 커지더라고요. 수요일까지 커뮤니티 탭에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많이 참여해주세요. 네, 민음사 세계문학전집 완독 챌린지 두 주에 걸쳐서 가브리엘 가르시아 마르케스의 백년의 고독을 읽고 왔습니다. 제목이 엄청 멋지지 않나요? 뭔가 있을 것 같은 제목. 백년이라는 말과 고독이라는 말이 의미심장하게 느껴지는데요. 왜 하필 백 년일까? 무엇으로부터의 고독일까? 누구의 고독일까? 왜 고독하게 되었을까? 이런 질문들을 막 던지면서 책장을 열었습니다. 사실 책을 읽기 전에 이 책이 어렵다는 말을 많이 들었거든요. 역대급 난이도라는 분도 계셨고요. 그래서 살짝 긴장하긴 했는데 지난번에 양철북을 하도 어렵게 읽어서 그런지 재밌게 잘 읽히는 거예요. 뭔가 신선한 느낌도 있고요. 어, 이런 소설 좋은데 왜 어렵다는 거지? 하면서 읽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어, 다 읽으셨나요? 다 읽으신 분들은 저의 이 느낌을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작가는 이 소설을 통해서 무엇을 드러내고 싶었을까? 저 나름대로 정리해내기까지 많이 고독하더라고요. 뭔가 해독해내야 할 심오한 것들이 많은 소설 같은데 욕심 부리지 말자. 이해한 대로 느껴진 대로만 정리하자 하고 결심했습니다. 어차피 그게 제 목표니까요. 저는 이 책에서 고독의 특징 또는 그 원인에 특히 주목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예기치 않게 저 자신에게 적용할 수 있는 실질적인 깨달음도 얻었습니다. 먼저 작가가 어떤 사람인지부터 얘기해 볼게요. 가브리엘 가르시아 마르케스는 천구백이십칠 년 콜롬비아 아라카타카에서 태어났습니다. 열두 남매 중 장남이었어요. 어려운 집안 형편 때문에 부모님과 함께 외조부 댁에서 살았는데 조용하고 내성적이라 집안에서 고독하게 자랐다고 합니다. 바로 이때 외할머니로부터 지역 민담과 전설, 미신적 얘기들을 많이 들었대요.
외할아버지는 마르케스가 여덟 살 때 돌아가셨는데 콜롬비아 내전에 참전한 퇴역군인이었던 할아버지를 마르케스가 많이 사랑하고 존경했던 모양입니다. 할아버지는 후에 아무도 대령에게 편지하지 않다, 백년의 고독에 등장하는 주요 인물의 모델이 되기도 합니다. 스무 살에 콜롬비아 국립대학교에 입학해서 법률을 공부하지만 오히려 글을 쓰느라 더 바쁜 나날을 보내게 됩니다. 단편소설 세 번째 체념이 엘 에스펙타도르라는 일간지에 실리면서 작가로서의 삶이 시작된 겁니다. 마르케스의 연설문을 모아놓은 이 책, 나는 여기에 연설하러 오지 않았다. 이천십육 년에 민음사에서 나온 이 책을 참조하면 마르케스는 한 번도 작가가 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해보지 않았다고 합니다. 엘 에스펙타도르의 문학지면 책임자가 요즘 글을 쓸만한 젊은이가 없다 이렇게 지적한 글을 보고 자기가 한번 써봤대요. 그런데 그 작품이 다음 주 일요일 한 면 전체에 실렸고 콜롬비아 문학의 천재가 태어났다는 찬사까지 받았다고 합니다. 마르케스는 그 책임자의 기분을 상하게 하지 않기 위해 계속 썼다고 하고 이후 오 년간 열한 편의 단편 소설을 그 일간지에 발표했습니다. 타고난 글쟁이였다고 볼 수밖에 없네요. 내전, 정부군의 시민학살 등 정치폭력 사태를 경험하고 마르케스는 결국 대학 공부를 중단했습니다. 일간지 엘 에랄도의 칼럼을 쓰기도 하고 스물일곱 살부터는 자유파 신문, 아까 그 엘 에스펙타도르에서 기자 생활을 하기도 했습니다. 특파원으로 로마에 파견됐는데 본국 정치의 부패와 혼란을 비판하는 칼럼을 써서 이것 때문에 파리, 뉴욕, 바르셀로나, 멕시코 등지로 자발적 망명 생활을 해야 했어요. 서른한 살에 메르세데스 바르차와 결혼했습니다. 주요 작품은 이와 같습니다. 첫 장편 썩은 잎에서도 마콘도가 배경으로 나온다고 하죠. 아무도 대령에게 편지하지 않다. 불행한 시간, 마마 그란데의 장례식, 백년의 고독, 이사벨은 마콘도에 비가 내리는 것을 보고 있다. 순박한 에렌디라와 포악한 할머니 믿을 수 없이 슬픈 이야기, 족장의 가을, 예고된 죽음의 연대기. 아, 이 작품은 마르케스의 또 다른 대표작인데 마르케스가 최고로 꼽는 작품이라고 합니다. 또 콜레라 시대의 사랑, 미로 속의 장군, 이야기하기 위해 살다, 그리고 마지막 소설 내 슬픈 창녀들의 추억 등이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일 년에 미국 컬럼비아 대학교에서 명예박사 학위를 받고 천구백칠십이 년에 로물로 가예고스 국제문학상, 천구백팔십이 년에 노벨문학상을 수상했습니다. 마르케스는 사실과 환상의 경계를 허물어뜨린 마술적 사실주의자의 창시자라는 평을 받습니다.
저항적이고 풍자 정신이 넘치는 작품들을 발표했는데 라틴 아메리카의 민담과 미신, 콜롬비아 역사와 국제 정치 문제, 민중의 삶 등을 다뤄서 대중성과 작품성을 동시에 인정받은 행복한 작가입니다. 이천십사 년 팔십칠 세의 나이로 사망하였습니다. 귄터 그라스와 같은 해에 태어나서 한 해 먼저 사망했네요. 민음사 세계문학 전집에서는 백년의 고독 외에도 콜레라 시대의 사랑, 썩은 잎, 아무도 대령에게 편지하지 않다, 족장의 가을로 마르케스의 작품을 만날 수 있습니다. 먼저 이 책의 대략적인 특징을 살펴보면 전지적 작가 시점으로 되어 있습니다. 무려 육 대에 걸친 부엔디아 가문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아, 책 뒤에 있는 이 표가 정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표를 띄워놓고 얘기를 하려고 해요. 같은 이름을 자꾸 반복해서 짓거든요. 남자 같은 경우는 호세 아르카디오, 아우렐리아노 이런 이름이 반복되고요. 여자들은 레메디오스, 아마란타, 우르술라 이런 이름을 반복해서 짓습니다. 보통 소설이 주인공 세대를 중심으로 인생의 흐름과 이야기의 흐름이 같이 진행되잖아요. 그런데 무려 육 세대에 걸쳐서 한 세대의 중점적인 이야기가 끝나면 또 다른 세대의 이야기가 이어지고 하니까 좀 지치긴 하더라고요. 어떤 사람은 짧게 살고 또 어떤 사람은 되게 오래 살고 해서 그 사람이 언제 죽었는지 지금 어떤 상태에 있는지 다 기억하면서 읽는 것도 어려웠습니다. 이 소설은 절대 긴 시간에 걸쳐서 읽기가 어려운 소설이에요. 그런데 이 소설을 읽으면서 저는 뭔가 신선하고 이국적인 느낌을 계속 받았습니다. 원래 중남미 라틴계 문학과 친숙하지 않기도 했고 완독 챌린지 시작하고 이쪽 문학은 처음이더라고요. 이 신선하게 느껴지는 느낌은 뭘까 했는데 열정적이고 토속적이고 신비스러우면서도 뭔가 독자적인 자유분방함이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작품에 묘사된 기후라든가 자연환경의 영향도 있겠지만 인물들의 성격이나 생활 방식, 그리고 문체에 나타나는 작가의 개성을 통해서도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자, 이 소설은 가장 압축적으로 얘기하면 부엔디아 가문을 포함한 일군의 사람들이 마콘도라는 마을을 세우고 약 백 년이 지나는 동안 마콘도도 황폐해지고 육 대에 걸친 가문은 결국 사라지게 되는 이야기입니다. 이 마콘도라는 곳은 마르케스가 어렸을 때 가본 농장 이름이라고 하는데 가상으로 설정한 이 공간을 마르케스는 첫 소설에서부터 배경으로 사용하고 있죠. 처음 만들어질 때는 진흙과 갈대로 지은 집 스무 채 정도가 있는 마을이었습니다. 뭔가 고립된 원시적인 느낌이 나는 곳이죠.
하지만 이곳이 완전히 외딴 섬은 아니었습니다. 처음에는 집시들이 외부 문물을 가지고 드나들다가 나중에는 정부의 영향력이 미치게 돼서 보수파와 자유파의 전쟁이 벌어지는 장소가 되기도 하고요. 외지인이 들어와 바나나 회사를 차리면서 삼천 명의 노무자가 살생당하는 일도 일어납니다. 몇 년에 걸쳐 비까지 내리면서 소설 말미에는 거의 황폐화되는 장소입니다. 이 소설의 핵심은 바로 소설에 나타난 고독의 정체가 무엇이냐는 것이겠죠. 저는 처음부터 그것이 숙제가 될 줄 알고 고독이라는 단어가 나올 때마다 찬찬히 살폈습니다. 일단 이 부엔디아 가문은 고독한 기질을 가진 가문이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각 사람의 고독의 양상이 똑같진 않지만 그래도 이 점은 공통되지 않나 하고 포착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비현실성, 비시간성이라는 특징이에요. 물리적으로 고립되든 정신적으로 고립되든 자발적으로 고립되든 도피나 방어 차원에서 고립되든 현재의 실제 세계와의 단절 속에서 고독한 사람들이 이 가문에 많다는 것입니다. 먼저 호세 아르카디오 부엔디아는 상상력과 모험심이 뛰어난 진취적인 사람입니다. 처음에 마콘도를 건립하고 족장으로 솔선수범할 때만 해도 그는 고독해 보이지 않았어요. 그런데 집시들을 만나고 외부의 신비로운 세계, 문명과 접촉하기를 희망하면서 몽상가 같은 사람이 되어버렸어요. 그의 관심은 늘 새로운 것에 있었습니다. 하나에 빠져들었다가 재미를 못 보면 또 다른 새로운 것으로 관심이 옮아갔습니다. 자석, 연금술, 얼음, 음판 사진기, 태엽장치 등등등. 정작 가정사에는 무관심해졌어요. 그를 붙든 끈은 생활력이 강한 아내 우르술라였죠. 결국 호세 아르카디오 부엔디아는 죽은 사람의 환영과 대화하고 무의식 속에 살다 죽습니다. 아우렐리아노 부엔디아도 이 소설의 아주 핵심적인 인물입니다. 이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강렬한 눈빛을 가지고 있었어요. 직관과 통찰이 뛰어나고 예언 능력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말수가 적고 수줍은 성격이라 작업실에 처박혀 은세공수를 익히고 했단 말이죠. 그런데 이 사람이 보수파의 부패에 반발해서 자유파 반란을 주도하는 대령이 되었단 말입니다. 완전히 극과 극의 행보처럼 보이죠. 하지만 그가 편든 이념, 또 지켜내려고 했던 권력이나 자존심도 눈에 보이지 않는 허상이라는 점에서 그를 고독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결국 그 모든 것의 허망함을 깨닫고 작업실에서 매일매일 황금 물고기를 만들다 생을 마감합니다. 미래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구혼자들을 물리치고 끝내 처녀로 죽은 아마란타. 남편이 죽자 집안에 파묻혀버린 레베카. 역시 전쟁에 참여한 아르카디오와 아우렐리아노 호세. 하늘로 승천한 미녀 레메디오스. 예언을 담은 양피지에 집착한 호세 아르카디오 세군도와 아우렐리아노 바빌로니아.
애인이 죽은 뒤 평생 침묵 속에 산 메메, 여왕이 될 거라는 꿈과 현실 사이에서 산 페르난다. 이 가문의 고독의 역사입니다. 저는 이 소설의 탁월함은 그 고독의 얘기를 시간과 공간을 중첩시켜 마르케스가 표현해낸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사실 이 부분 때문에 이 소설이 마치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을 해독하는 작업처럼 어렵게 느껴지는 건데요. 마술적 사실주의의 시초라는 마르케스의 특징이 드러나는 부분입니다. 어, 예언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시간의 공간화라고 볼 수 있죠. 미래에 일어날 일을 보는 거니까요. 마지막 세대 아우렐리아노 바빌로니아가 집시 멜키아데스의 예언을 결국 해독하는데요. 멜키아데스가 백 년에 걸친 부엔디아 가문의 운명을 전통적인 시간 속에 배열해 놓지 않고 모두 한순간에 공존하도록 양피지에 압축해 놓았다는 부분이 나옵니다. 또 멜키아데스가 머물기도 했던 작업실에서는 시간이 흐르지 않는 것을 발견한 사람들도 있어요. 마르케스도 바로 그런 식으로 시간과 공간을 중첩시켜 이 가문, 넓게는 마콘도, 더 넓게는 라틴 아메리카의 고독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했습니다. 약 백 년의 시간이 흘렀지만 마콘도는 처음의 황폐함으로 돌아갔습니다. 부엔디아 가문은 전쟁으로 또 근친상간의 역사로 멸종의 운명을 맞게 되었습니다. 마을에 예전에 있었던 일들을 기억하는 사람도 거의 사라지게 되었어요. 아우렐리아노가 교회 사제에게 그동안 마콘도에서 있었던 일들, 아우렐리아노 대령이 전쟁을 이끈 일들과 삼천 명의 노무자들이 살생당한 일들을 믿지 않느냐고 물어보자 사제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자네와 내가 이 순간에 확실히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난 충분하네. 호세 아르카디오 부엔디아가 처음 마콘도를 세울 때 꿈속에서 보았던 거울로 된 집이 꽤 의미심장하죠. 서로 마주보고 있는 거울은 그 안에 제대로 된 상을 만들어 놓지 못합니다. 미래를 향한 예언과 과거를 향한 향수 사이에서 부엔디아 가문은 제대로 된 현실감을 갖지 못하고 시공간적으로 고립되어 버렸습니다. 시공간 속에서의 현실감. 이 소설이 이렇게 어려운데 저는 이 소설에서 예기치 않게 고독에서 벗어날 수 있는 실질적인 포인트를 얻었답니다. 현실감을 갖는 것이죠. 현재, 실제로 존재하는 세계가 가장 중요함을 아는 것입니다. 이 소설에 나오는 인물들이 삶의 순간순간 혹은 죽기 전에 깨닫는 것도 바로 그것입니다. 이 소설의 마지막 십구, 이십 장에 가면 갑자기 문학 얘기가 나와서 좀 당황스러운데요. 책방을 운영하던 카탈루냐 출신 현자가 문학을 아주 소중하게 생각했었죠. 그런데 고향으로 돌아가 자신이 두 개의 거울처럼 서로 마주보고 서 있는 두 종류의 향수에 사로잡힌 걸 깨닫고 생각이 바뀝니다. 과거는 거짓이고 추억은 돌아오지 않는다. 문학에 똥이나 싸버려라.
문학이 그렇잖아요. 시공간 속에서의 인간의 삶을 다루고 있지만 시대를 초월해서 읽힐 수 있는 가상세계 이야기라는 점에서 무시간적인 특징도 있죠. 바로 제 얘기예요. 삶을 더 풍부하게 이해하고 싶어서 소설을 읽지만 때때로 현실과의 괴리감을 느끼고 현실을 소홀히 대하기도 하거든요. 저는 마지막 두 장에 이 문학 관련 이야기가 어떤 의미가 있을까 싶었는데 이 이야기가 들어가면서 마르케스는 이 소설을 더 여러 층으로 의미를 확대시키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했습니다. 한 가문의 이야기를 넘어 한 지역, 한 나라의 이야기를 넘어 그가 쓰고 있는 문학의 의미를 넘어 그것을 읽고 있는 모든 독자의 삶으로까지 말이죠. 아, 그러나 이 소설의 마무리는 이것으로 해야겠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노벨문학상을 받았을 때 마르케스가 라틴 아메리카의 고독이라는 연설을 했거든요. 이 책에 그 연설문이 들어있는데요. 마르케스는 한림원이 단지 문학적 표현뿐만 아니라 자신들의 가공할 만한 현실에 주목해서 그 상을 준 것으로 생각한다고 했습니다. 마르케스는 라틴 아메리카의 독특한 역사와 현실을 드러내는데 진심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라틴 아메리카의 고독이란 무엇일까? 자신들의 삶을 믿을 만하게 만들어주는 양식화된 도구가 부족하다는 것이 바로 그들이 가진 고독의 핵심이랍니다. 그들의 현실을 유럽이나 미국 등 타인의 방식으로 해석하면 그들은 갈수록 더 고독해질 거래요. 마르케스가 타자화될 수 없는 실제 현장의 삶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작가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것을 표현하기 위해 아이러니하게도 초현실적인 요소를 사용한 것은 작가의 깊은 의도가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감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책에서 별로 고독해 보이지 않는 사람을 꼽자면 우르슬라, 레메디오스, 페트라 코테스 정도를 꼽을 수 있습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생활력이 강하고 근면하다는 것이었어요. 우르술라는 그야말로 오래 살면서 부엔디아 가문을 지탱한 여성이었죠. 페트라 코테스는 상품 복권을 팔며 왕성한 경제활동을 한 여성이고요. 아우렐리아노 세군도의 정부였음에도 불구하고 현실감 없는 페르난다가 죽을 때까지 그녀의 생활을 지원했습니다. 만나고 싶은 한 사람을 뽑자면 저는 레메디오스입니다. 어린 나이에 아우렐리아노 부엔디아와 결혼했거든요. 처음에는 결혼하기 싫어했는데 막상 결혼하니까 바로 책임감을 나타내고 집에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무의식에 빠져있는 시아버지도 돌보고 정부가 낳은 아들을 집안의 장자로 대우해 주려고도 하죠. 너무 일찍 죽기는 했지만 가족 모두가 그녀를 그리워해요. 참 멋진 삶을 살다간 여성이라고 생각합니다.
고독을 벗어날 수 있는 끈, 바로 현실입니다. 현실을 잃은 자는 고독하다. 이 책을 덮으면서 저는 그 한 문장을 마음에 새겨봅니다. 다음 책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꽤 두껍죠? 사실주의의 대가 귀스타브 플로베르의 마담 보바리입니다. 문학이란 무엇인가에서 사르트르가 플로베르류의 사실주의 소설을 평가절하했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써놨습니다. 나는 마담 보바리를 좋아하지 않는다. 플로베르 역시 좋아하지 않는다. 그러나 마담 보바리는 정녕 위대한 작품이라고 생각한다. <laughs> 너무 웃기죠? 저는 이십 대에 보바리 부인으로 나온 책으로 읽었었는데요. 저에게 이 책은 아직도 잊혀지지 않는 한 장면으로 남아있습니다. 다시 그 장면과 만날 생각을 하니 기대가 되네요. 분량이 많아도 한 여인의 사적인 삶에 대한 이야기라 술술 재밌게 읽으실 수 있을 겁니다. 책 읽기 좋은 계절이죠? 좋아요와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꾸준히 오래 같이 읽어요.